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라는 제목으로 이유진 목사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라는 말은 하나님의 모양대로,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모양 어떻게 생겼어요? 그렇게 물으면은 사람처럼 생겼어요. 그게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을 만들 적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은 안 보이지만은 사람을 보면은 하나님이 보여야 그게 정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어디를 보고 사람이라고 하냐 그러면은 외모만 보고 사람이라고 안 하잖아요. 사람의 됨됨이는 속사람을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 보면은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속사람은 무엇이냐? 사람의 마음, 심령을 막 가리키고 있어요. 마음에 생각난 것을 입으로도 말하고 마음에 있는 것을 표현해서 걸어가고 행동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겉사람보다는 속사람이 더 중요한 것이에요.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느나, 그렇죠. 나이가 먹고 더 나이가 먹으면 늙어서 병들고 죽잖아요. 거동도 못하고요. 그래서 겉사람은 낡아지지만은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심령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게 되면 폭도 넓어지고, 마음을 새롭게 되면 사랑도 많아지고, 아멘을 안 하시네. 마음을 새롭게 하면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들었느냐, 그것부터 좀 생각을 해보고 이 성경적인 원칙을 따라서 생활하게 되면은 흠잡을 데가 없고 온전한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 돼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사람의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뭘 주시며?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사람에게 당부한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땅 위에 있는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은 네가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스린다는 용어가 정치적인 용어거든요. 국가를 잘 다스리면 그 나라가 행복하고 좋은 나라가 되고, 가정을 잘 다스리면 가정이 평화스러운 나라가 되거든요. 근데 사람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살아있는 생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사람에게 줘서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거 잘 못 다스리게 되면 망가지게 돼 있어요. 뭐든지 사람이 관리하는 것 중에서 관리 못하면은 망가져요. 저도 양평에서 농사 좀 지어보는데 화분에 화초 물도 제대로 안 주면은 금방 시들어 버려요. 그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 관리자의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준 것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하나님이 짐승을 만들 적에나 다른 것을 만들 적에는 하나님 자기 형상대로 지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사람만 자기 형상대로 지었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게 되면은 같아야 교제가 되는 거예요. 그 종자가 같아야 되고 이성이 같아야 되고 이념이 같아야 그게 아름다운 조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만약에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 넣어서 사람이 되게 하는 그 영이 없으면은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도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과 관계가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돼지하고 교제한다 그러면 되겠어요? 이뻐할 수는 있지만은, 요즘에 개 많이 키우는데 이뻐할 수는 있지만은 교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직 교제의 대상으로, 사랑의 대상으로 지은 것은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모든 것들을 다 지어서 주셨어요. 이게 사랑의 원리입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결혼은 안 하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물질은 안 주고, 이거는 하나님의 방법의 원칙에 어긋나는 거예요. 남자가 돈 벌으면 여자한테 다 갖다 줘야 정상이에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 젊은 사람도 잘 들어요. 장가 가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너는 네가 벌어쓰고 난 내가 끝으로 결혼해. 따로따로 살지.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해서 사람에게 공짜로 다 줬어요. 네가 다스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게 원칙인 것이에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 생육하란 말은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말은 자기와 똑같은 사람이면 사람을 낳아서 또 대를 이어서 사람이 점점 많아지게 하라 그렇게 하셨어요. 아담 한 사람을 통해서 온 인류가 퍼졌잖아요. 그렇게 번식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 거예요. 그러려면은 지금 현 상황에서 우리가 번식하려고 그러면 첫째 결혼을 해야 됩니다. 결혼을 안 하면 번식이 안 돼요. 최소한도 평균을 유지하려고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사람은 한 몸이 되잖아요. 둘이 결혼하잖아요. 그래서 둘은 나야 정상이에요.
둘을 안 난 사람은 회계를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벌금을 좀 물어야 돼요. 그리고 셋을 난 사람은 두 사람 안 나서 벌금 문 걸 좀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다섯 사람 난 사람은 복을 더 많이 받아야 되고요. 성경에 보면 이 원리를 진행하게 돼 있는데 사람들이 야가 빠져가 그렇게 안 했어요. 또 죄인을 낳고 싸우고 사람을 죽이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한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면 노아 때입니다. 창세기 9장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에게도 똑같은 축복을 다시 한번 반복했습니다. 제일 처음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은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노아에게도 그 말씀을 다시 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똑같은 글자 한자 안 틀립니다. 왜냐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잘못됐기 때문에 하나님 징계해서 놓고 씨를 받기 위해서 노아의 가족을 다시 세웠거든요. 그들에게 아담에게 했던 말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너무 복잡한 게 아니에요. 같은 얘기를 또 하고 같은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반복되는 거예요. 거의 7가지 정도 됩니다. 유대인들이 7가지 절기를 지키면서 그 절기 속에 들어있고 하루에서 시작해서 일주일이 끝나잖아요. 그 일곱 숫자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절도 그렇고 사람의 원리가 똑같아요. 그 반복해서 반복하는 학습 효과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한 얘기 또 하는 겁니다. 시대에 따라서 좀 방법은 달라졌고 엄마들이 반찬 만들 적에 양념은 좀 달라졌지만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대가 건정 뛰어가지고 이 시대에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 원천적인 원죄를 갖고 있는 우리 인간 이방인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받아 새 사람이 돼서 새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노아가 죄의 심판이 끝나고 새롭게 인생을 시작해서 번성하게 살아가는 그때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믿자마자 똑같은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고 있는 거예요. 뭐하러 주고 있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자마자 전도를 시작해야 된다는 게 성서적인 원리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만 혼자 구원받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들을 많이 만들어서 천국에서 같이 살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서 살게 하는 그 원천적인 목적이 뭐냐? 그러면 천국에서 우리 모두가 같이 영원토록 같이 살자 하는 것이 결론이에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 자유도 줬어요. 그게 진짜 자유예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했는데 남편이 아내가 바람필 것 같아가지고 쇠사슬로 묶어놓고 딴 데 가면 때려 죽인다고 그러면 그게 사랑이 되나요? 이 세상에 남자가 하나도 없고 여자 하나 있고 남자 하나 있고 아담과 하와 둘이만 살으면은 바람 필 것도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진정한 사랑이 안 되고 참된 사랑에는 자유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는 아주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온 세계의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모토로 하고 있는 것이 자유예요. 그래서 목숨이 아니면 자유를 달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거든요. 자유가 있으면서 자유의 룰을 지켜나갈 적에 무엇이든지 다 조화가 이루어지고 완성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게 참된 사랑은 완전한 자유에서 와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어요. 주일날 교회 안 나올 수 있어요. 교회 안 나온다고 하나님 때려 죽이겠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안 때려 죽이는데. 여러분 오늘 교회 왜 오셨어요? 자유로 오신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온 거예요. 밥은 뭐하러 먹어요? 자유에 안 먹어도 돼요. 그러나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는 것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먹고 기운을 얻어서 가족에게 도움이 되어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이런 관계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고 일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잘 사용해 줘야 돼. 악을 행하는데 사용하면 방종이 돼버립니다. 내 자동차 내 마음대로 타고 다닌다 그래서 거꾸로 가고 술 먹고 운전하고 그러면 너도 죽고 나도 다치고 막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룰을 잘 지키면서 그 사랑의 조화를 가지고 자유의 조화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관계가 되는 것이 사람 사는 사회에 유익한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보면서 이것은 나쁜 것이다, 이건 잘못된 거다, 그걸 다 경험을 하게 돼요. 조상들이 역사를 통하여서 이런 왕은 나쁜 왕이다, 이런 왕은 훌륭한 왕이다, 이런 제사장은 나쁜 제사장이다, 이런 사람은 이 세상에 있어서 이걸 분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랜 세월 지나가면서 그걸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우면서 아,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나쁜 거다. 마귀가 좋아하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될 수도 있지만은 결국은 그것은 망하는 길이다. 이렇게 분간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디까지 가느냐면 좋은 것만 골라서 완성되게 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이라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데라고 그래요. 사람에게는 아주 필요한 것이 완벽하게 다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우리가 함께 가서 어떤 사람이 자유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사람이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곳에는 죽음이 없고 질병도 없고 이 세상에서 안 좋은 건 하나도 없는 그런 곳에서 영원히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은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4편 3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하나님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여 구원하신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23편에 보게 되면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죄 못 짓게 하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이 거룩하신데 의지기 따지기 다 갖다 놓고서 그들이 하나님 찬양한다고 찬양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기적을 체험하게도 하시면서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걸 보게 되어집니다. 이사야서 43장 9절에 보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우리가 어떤 잘못해서 하나님이 벼락같이 벼락을 내려서 죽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세요. 참고 또 참고 또 참습니다. 사람 되라고 기다려주는 분이죠. 왜 그러냐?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이렇게 속히 망하지 않는 거. 우리 생각하긴 그러잖아요. 저런 놈은 확 죽였으면 좋겠고 저런 놈은 왜 귀신도 안 잡아가냐 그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다 두는 거예요. 왜? 마지막에 회개하면 새 사람 될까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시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자기 자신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빨리 멸절하지 않고 참고 기다리신다. 그러면은 좀 빨리 회개하고 빨리 돌아오면 정말 좋겠어요. 80, 90이 돼가 늘 꼬부라져 죽기 일보 직전에 회개하고 아이고 하나님 이제 알았습니다. 영광을 받으세요. 그러면 그 무슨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겠어요. 아무리 봐도 겉모양을 보면은 젊은 사람이 이쁘고 고등학교 대학교 학생보다는 돌 지난 애기가 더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사야서 43장 25절에 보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죄를, 우리의 허물을 없애버리시고 그리고 그 없앤 죄를 다시 기억조차 하지 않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그 왜 그러냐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나 곧 내가 나를 위하여 그리한다 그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내게 완전한 자유를 주셨다. 내게 필요한 것은 내가 필요한 것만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은 다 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반응하는 태도는 찬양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건강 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찬양하신 것 감사하고요. 내가 이웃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지낸 것도 감사하고요. 이렇게 감사와 찬양을 입술로 고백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강제하지 않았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자를 기뻐하신다고 그랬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게 하셨고, 전도를 하셔도 하나님께서 즐거운 마음으로 하셨고, 그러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주신 그 자유를 가지고 악한 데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눌 줄 이웃에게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나는 그럼 어디까지 왔느냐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루기 위하여 사랑도 그리고 인간의 살아가는 이웃을 섬기는 봉사활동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 개입되어야 된다. 그 말씀하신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진실이란 말을 많이 써요. 진실이란 말은 참이란 말입니다. 참이란 데서 거짓이 들어가게 되면 깨지는 거예요. 사탄이 쓰는 무기는 거짓이거든요. 거짓말로 인간을 타락하게 만들고 결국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참 진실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요한복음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같은 단어를 반복해 쓴 걸 보게 돼요. 그러면 진실과 사실은 어떻게 다르냐, 이것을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사실적인 것을 가지고 따집니다. 이게 과학의 사실이고요. 의학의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행위도 사실적으로 정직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만 가지고는 인간은 하나님의 경지에 이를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경지에 이르려면 사실에다가 사랑을 보태야 그게 진실이 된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좋은 예가 어디 같으면은 노아 홍수 이후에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이 살았는데 아버지가 포도농사를 지어서 포도주를 먹고 취해서 그래서 옷을 다 벗고서 자기 천막 자기 방 안에서 자고 있는데 그것을 봤죠. 둘째 아들 함이 보고서 나가서 떠들었어요. 아, 다 봤다고. 우리 아버지 홀딱 벗은 거 다 봤다고. 그런데 아들들이 그 얘기를 들었어요. 두 아들이, 형님하고 동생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버지가 술을 먹었다는 것하고 옷을 벗었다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잠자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두 형과 동생은, 즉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지 않고 겉옷을 취해서 뒷걸음질 치고 가다가 아버지께 가가지고 옷을 덮었다. 옷으로 아버지를 덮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런 두 아들은 복을 받게 된 거고, 함은 그 아들 때서부터 저주를 받아서 곤고한 세상을 살아 지금까지 인간에게 본이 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 같으면은 사실이라 할지라도 사랑에 포함되지 않으면 그것은 사탄이 쓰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성경에 가득 차고 있어요.
신약성서에서 예수님 당시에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예수의 몸에 부었던 여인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은 비난을 했습니다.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구제하는 게 낫겠다. 쓸데없이 거기 쏟아갖고 허비를 했느냐. 그럽니다. 그것을 쏟은 것은 사실이고 그렇게 허비한 것 같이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깊은 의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은 자기가 준비했던 것을 다 전재산을 털어서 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겠느냐라고 하는 내용을 성경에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담겨지지 않은 것은 아무리 사실이랄지라도 행복을 가져올 수 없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들은 우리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고 그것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회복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담당해 주시고 우리를 값없이 거저 거듭나게 하심으로 새롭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혀주고 있습니다. 이 큰 은혜를 우리가 깨달았으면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나타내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천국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의 장중에 붙잡으시고 주님 앞에서 은혜를 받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모자라는 것이 많고 부족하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더욱 끝까지 참고 인내하고 인도해 주심도 믿사오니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으로 나누면서 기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생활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